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KG모빌리티 말씀드립니다. 자, 팔십 퍼센트 감자 결정을 했죠. 감자 결정을 했습니다. 이게 뭐 돈을 주면서 하는 감자가 아니라 네, 무상 감자입니다. 무상 감자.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무상 감자면은 주가에 충격을 꽤 준다. 네, 되게 이렇게 가, 알고 계십니다. 그죠? 네. 사실 감자를 한다 하더라도 감자된 만큼 또 시세가 기준가가 이제 거래가 재개될 때 올리기 때문에 사실 그 원래 이론적으로는 이제 시총은 똑같은 거예요. 네, 시총은 똑같은 겁니다. 그러면 감자한다 하더라도 이게 불이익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단기적으로 미치는 영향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감자를 한 다음에 어떤 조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기업의 주가가 또 춤을 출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여러분께 예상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말씀 잘 들으시고 꼭 그 좋은 결정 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제가 여러분들이 그 비중을 크게 실을 수 있는 매집주도 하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것도 여러분 매매 잘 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모빌리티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많이 주시는 부분은요, 대단히 감사하게 여기고 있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에 상당히 보탬이 됩니다. 앞으로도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팔십 퍼센트 감자, 네, 이것이 이제 주가를 크게 급락을 시킨 그런 부분입니다. 음, 여러분, 이 지금 현재 이 감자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이론적으로는 주식수가 감해진 만큼 나중에 이제 거래 정지됐다 거래 재개가 될 때 또 큰 폭으로 그 배수만큼 또 올립니다. 그러니까 어떤 시총은 똑같은 거예요. 하지만 감자를 한다는 것은 그 기업의 재무가 안 좋다는 거죠. 재무가 안 좋기 때문에 감자할 정도로 재무가 안 좋다는 것이 주가를 단기적으로 끌어내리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랬다가 이 기업이 그 괜찮을 것 같으면 다시 회복을 어느 순간에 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회복하는 중간에 감자한 이후에 증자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거 증자도 사실은 증자한다 하더라도 기업의 가치는 원래 이제 똑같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증자를 하게 되면 그 기업이 발전할 기업이면은 결국 이제 싸게 사는 거니까 유리해요. 하지만 발전하지 못할 기업이라면 이게 물량 부담 때문에 밑으로 좀 내렸다가 나중에 변화를 좀 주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모빌리티가 감자 이후에 도대체 뭘 하려고 하느냐 이거죠.
이걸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물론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는 실시간으로 계속 말씀을 제가 올리고 빠르고 자세하고 정확한 정보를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꼭 들어와 계실 필요는 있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텔방으로 초대를 할 거니까 요거 참고적으로 꼭 하시고요. 어, 감자 이후에 여러분 다른 코스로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이 과거에 이 케이지모빌리티가 쌍용차 아니에요. 그죠? 쌍용차일 때 유상증자도 엄청 하고 감자도 엄청 했어요. 근데 이번에 뭐 여하튼 이렇게 해서 회사가 살아나면 됩니다. 근데 감자 이후에는 제가 볼 때는 좀 증자를 할 개연성이 큽니다. 왜냐하면은요, 지금 자금 구조를 보세요. 네, 자금 구조를 보면 유동자산이 일조, 그리고 유동부채가 일조 사천억, 유동부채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 돈이 좀 필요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특히 현금성 자산이 그 유동금융자산이 이십오억이고 현금성 자산이 이백육십칠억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이백팔십억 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자금은 굉장히 모자란 자금이죠. 예전에 보면은 현금성 자산만 이런 식으로 아, 한 천억 가까이 갖고 있을 때가 많았는데 지금 이 정도 자금으로는 모자랍니다. 그러니까 음, 지금은 액면가 미만의 주가이기 때문에 어, 일단 감자를 해서 액면가 이상으로 주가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증자를 하면은 그 증자는 쉽게 이루어질 수 있죠. 지금은 증자를 하기도 어렵죠. 액면가 미만이니까. 그렇게 해서 자금을 유치하겠다는 거예요. 그 스토리를 일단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일단 단기적으로는 바로 돌리기는 좀 힘들고 조금 밑으로 갔다가 나중에 저점을 형성하고 또 올리다가 정지가 됐다가 또 주가 궤적이 또 많이 변화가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감안해서 우리가 시나리오를 생각해서 비중 조정을 하고 그 다음에 비중을 이걸 더 채우고 다시 비중 조정하고 이런 식으로 주가 사이클을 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부분을 제가 여러분에게 지속적으로 그 코칭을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냥 내깔겨둬도 문제고요. 그죠? 계속 그 팔고 빠져나가도 문제예요. 지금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제가 잘 코칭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꼭 요 전번으로 그 케이지 모빌리티라고 문자를 주시거나 아니면 텔레그램 방으로 입, 입장을 하세요. 네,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번에 감자권을 잘 앞으로 극복을 해서 차익을 내야 돼요. 손실 최소화하고 요 부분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문자 많이 주시고요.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요것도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드렸냐면요. 이거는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네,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이 만 삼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삼천억 내지 칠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이천오백억 내지 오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이 개월 내지 사 개월, 뭐 빠르면 일, 이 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네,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아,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아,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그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예, 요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여기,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이십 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십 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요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일, 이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예, 유럽, 이유 쪽, 네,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ten bagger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예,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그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열 배, 열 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의 열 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예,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예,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삼월 삼십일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비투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네, 현금이 한 이삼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네, 현금이 한 이삼천억. 유보율 같은 경우도 이천억, 이천 퍼센트 내지 삼천 퍼센트 정도. 네, 오 년간 그리고 최고 피비알 대비해서 사분의 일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네, 요겁니다, 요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공일공 팔삼오일 칠구사삼 예, 여기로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예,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 주시고 아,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